네, 미세먼지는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왜냐하면 미세먼지는 중금속이 많잖아요. 그래서 미세먼지는 모공이 큰 두피에 좀 더 아주 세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많은 이런 정도의 날씨에서는 굉장히 두피 샴푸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떤 두피 과학 연구소에서 조사한 바에 의하면 한 동남아시안 5개 정도의 나라에 한 5년간 10대에서 70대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한 게 있거든요. 거기에서 보면은 미세먼지가 많은 중국의 여성들이 굉장히 모발이 가늘어지고 탈모 현상을 느끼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최근에 우리나라의 미세먼지가 얼굴 피부도 마찬가지지만 두피에 특히 굉장히 많이 흡착이 되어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미세먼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그 미세먼지들이 모낭 안에 있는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우리가 샴푸를 깨끗하게 해내지 못하면 탈모로 갈 수 있습니다.